싫어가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원래 평소에 똥을 잘 싸는 편이에요. 똥을 뭐 잘 싼다는 게 뭐 그냥 잘 싸는 게 아니라 하루에
사실 남아있기는 한데 하루에 똥은 기본적으로 하는데 제가 똥은 변비가 걸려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만큼 장이 안 좋은 건지 활발한 건지 모르겠지만 제가 푸른 주스가 너무 마시고 싶더라고요. 밖에 나간 김에 푸른 주스 마시고 똥 좀 열심히 싸볼까 해서.
광고 아니고요. 푸른 주스 하나 장만했어요.
그리고 제가 오늘 지금 이 시간이 23년 1월 8일 오전 1시 1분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먹고 내일 자다가 똥이 마려워서 깰 수도 있고 내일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하게 똥을 쌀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먹고 자보려고 하는데.
오랜만에 개운을 느껴볼까 한번 마셔볼게요. 자, 그럼 당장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와우!
푸른 딥버터를 드시면 배에서 꾸룩꾸룩 소리가 나거나 가스가 찰 수 있으나 이는 자연적인 현상이므로 안심하셔도 먹는. 잠시만, 왜 휘었지? 왜지? 에어팟 끼고 왔고요. ASMR 한번 해볼게요.
저 새소리 잘 내죠. 이만큼 나오거든요, 이만큼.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어.
결국엔 마셔버렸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걸 마셨으니까 내일 아침에 일어났을 때 똥을 개운하게 쌀 수 있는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내일 봅시다. 아, 이따가 봅시다.
잡시다, 여러분. 굿밤입니다.
배가 진짜 너무 아픈 거예요. 가스 때문에 막 터질 것 같아서 갔는데 사실 푸른 주스는 개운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찝찝하게 나오는 거더라고요.
아주 물이 나오니까
이따가 얘기하자. 이따가 그래서 제가 1시 반쯤에 잤는데 왜 눈이 잘 떠지지 오늘? 잘 떠져도 자는 건 자는 거니까 저거 어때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은 오전 11시 48분. 일어난 지는 10분 됐고 바로 씻었어요. 일정이 있어가지고 일정이 있는 바람에 바로 씻었고 제가 오늘 미용실을 가요. 그래서 어제, 그쵸, 어제죠? 어제 아침에 감았던 머리를 아직 안 감았거든요. 미용실을 가니까 일단은 바로바로 let's go! 일단은 좀 시간이 없는 관계로 이렇게 준비하면서 할게요. 아, 너무 개운하고 좋은데 그죠? 자는 동안에 배가 아파요. 엄청 아파, 엄청. 똥을 쌀 때는 좋은데 좀 거시기해요. 이게 배. 네. 그럼 나중에 봐요. 안녕.